매일매일 이른 아침 잠자기 전, 혼자 있을 때, 혼자 여행할 때, 내 자신을 생각할 때, 나의 뒤를 바라보고 싶을 때, 나의 긍정 암시는 마음의 안정과 행복, 그리고 성공을 위한 긍정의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정보요일. 오늘은 내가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어떤 일도 내게는 가능하다. 내가 행복하면 주변 사람들도 행복해진다. 어떤 일이 있어도 나는 내 자신을 사랑합니다. 내일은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다른 사람들의 성공은 나의 실패가 아닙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나는 더욱 강해집니다. 내가 가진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려운 일을 겪으면 내가 더 강해지게 됩니다. 내가 현재 있는 상황에서도 행복할 수 있다. 내일은 더 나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내가 힘들어도 나는 더 나은 일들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 더 나은 삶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열심히 해보자. 내일은 더 나은 날이 될 것입니다. 모든 일에는 배울 점이 있으며 나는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내가 가진 문제는 언제든지 해결할 수 있다. 불가능한 일은 없습니다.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봅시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겠습니다. 불안이 찾아오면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입니다. 내가 지금 있는 자리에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자신감 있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진 자원들을 잘 활용하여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내일은 더 나은 내일이 될 것입니다. 모든 일에는 의미와 가치가 있다. 더 나은 삶을 위해 계속해서 노력할 것이다. 내가 해낼 수 없는 일은 없습니다. 내일은 더 나은 사람이 될 것입니다. 어려움을 극복하면 더욱 강해질 수 있습니다. 내일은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은 충분하고 나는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 노력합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연결과 소통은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내일은 더 나은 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려움을 극복하면 성취감이 느껴집니다. 내가 가진 장점을 살리고 나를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모든 일에는 의미가 있고 배울 점이 있습니다. 내일은 더 나은 하루가 될 것입니다. 더 나은 내일을 만들기 위해서 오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내가 지금 있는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모든 일에는 해결책이 있습니다. 내일은 더 좋은 날이 될 것이다. 내가 가진 잠재력은 무궁무진하다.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찾을 수 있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은 날입니다. 어려운 일도 해결할 방법은 있습니다. 모든 난관은 내가 이길 수 있습니다. 노력하면 결국 성취할 수 있습니다. 어려움을 극복하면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능력에 한계가 없다는 것을 믿습니다. 내가 지닌 장점과 능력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다. 능력은 연습과 경험으로 더욱 향상됩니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면서 자신을 더 발전시켜갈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더 나은 결과를 얻기 위해 노력할 수 있다. 내가 가진 것에 집중하면서 삶을 즐기겠습니다. 매일 성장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입니다. 어려운 시간을 이겨내면 더욱 강해질 것입니다. 모든 것은 해결될 수 있다. 삶에서 얻는 모든 경험은 나를 더욱 성장시키는 계기이다. 내가 겪는 어려움은 나를 강하게 만듭니다. 모든 사람은 저마다의 가치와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일을 위해 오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모든 일은 해결 가능합니다. 내가 가진 것들에 집중하면 더 행복할 수 있습니다. 미래는 더 밝아질 것입니다. 믿고 노력하면 언젠가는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믿음과 열정으로 나는 모든 것을 이뤄낼 수 있습니다. 불가능한 것은 없습니다. 라는 가능성을 믿습니다. 삶에서 얻을 수 있는 좋은 경험이 많이 있으며 그것들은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든다. 불가능한 일은 없습니다. 나는 가능성을 찾겠습니다. 모든 어려움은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준다. 새로운 날이 시작되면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것이다. 불행한 일이 있어도 나는 끊임없이 나아가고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은 성장의 기회입니다. 생각이 현실이 되기 전까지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있어서 감사합니다. 성공은 내가 만든 노력의 결과입니다. 오늘의 어려움은 내일의 성장을 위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내가 겪는 어려움은 나를 강하게 만들 것이다. 모든 일에 적극적으로 도전하여 더 나은 결과를 얻을 것입니다. 불안한 마음을 진정시키고 차분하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삶은 희로애락의 연속입니다. 나는 이 모든 것을 받아들입니다. 성공적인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노력이 필요하지만 나는 그 노력을 감내할 만큼 강한 사람이다. 모든 일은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오늘도 삶을 즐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불행이란 없다. 그저 학습과 성장의 기회일 뿐이다. 모든 일에는 좋은 면이 있습니다. 불행한 일이 있어도 그것은 나를 강하게 만들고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게 도와준다. 삶에서 느끼는 감사함은 우리를 더 행복하게 만듭니다. 오늘도 살아남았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삶은 끊임없는 변화와 성장의 과정입니다. 모든 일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오늘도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살았다. 삶은 끊임없는 성장과 발전의 과정입니다. 모든 상황에 긍정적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살아있는 것에 감사합니다. 내가 이겨낼 수 있는 어떤 어려움도 없다. 실패는 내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가르쳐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오늘은 내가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어떤 일도 내게는 가능하다. 내가 행복하면 주변 사람들도 행복해진다. 어떤 일이 있어도 나는 내 자신을 사랑합니다. 내일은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다른 사람들의 성공은 나의 실패가 아닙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나는 더욱 강해집니다. 내가 가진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려운 일을 겪으면 내가 더 강해지게 됩니다. 내가 현재 있는 상황에서도 행복할 수 있다. 내일은 더 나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내가 힘들어도 나는 더 나은 일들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 더 나은 삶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열심히 해보자. 내일은 더 나은 날이 될 것입니다. 모든 일에는 배울 점이 있으며 나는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내가 가진 문제는 언제든지 해결할 수 있다. 불가능한 일은 없습니다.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봅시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겠습니다. 불안이 찾아오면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입니다. 내가 지금 있는 자리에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자신감 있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진 자원들을 잘 활용하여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내일은 더 나은 내일이 될 것입니다. 모든 일에는 의미와 가치가 있다. 더 나은 삶을 위해 계속해서 노력할 것이다. 내가 해낼 수 없는 일은 없습니다. 내일은 더 나은 사람이 될 것입니다. 어려움을 극복하면 더욱 강해질 수 있습니다. 내일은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은 충분하고 나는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 노력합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연결과 소통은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내일은 더 나은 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려움을 극복하면 성취감이 느껴집니다. 내가 가진 장점을 살리고 나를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모든 일에는 의미가 있고 배울 점이 있습니다. 내일은 더 나은 하루가 될 것입니다. 더 나은 내일을 만들기 위해서 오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내가 지금 있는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모든 일에는 해결책이 있습니다. 내일은 더 좋은 날이 될 것이다. 내가 가진 잠재력은 무궁무진하다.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찾을 수 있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은 날입니다. 어려운 일도 해결할 방법은 있습니다. 모든 난관은 내가 이길 수 있습니다. 노력하면 결국 성취할 수 있습니다. 어려움을 극복하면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능력에 한계가 없다는 것을 믿습니다. 내가 지닌 장점과 능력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다. 능력은 연습과 경험으로 더욱 향상됩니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면서 자신을 더 발전시켜갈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더 나은 결과를 얻기 위해 노력할 수 있다.
내가 가진 것에 집중하면서 삶을 즐기겠습니다. 매일 성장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입니다. 어려운 시간을 이겨내면 더욱 강해질 것입니다. 모든 것은 해결될 수 있다. 삶에서 얻는 모든 경험은 나를 더욱 성장시키는 계기이다. 내가 겪는 어려움은 나를 강하게 만듭니다. 모든 사람은 저마다의 가치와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일을 위해 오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모든 일은 해결 가능합니다. 내가 가진 것들에 집중하면 더 행복할 수 있습니다. 미래는 더 밝아질 것입니다. 믿고 노력하면 언젠가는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믿음과 열정으로 나는 모든 것을 이뤄낼 수 있습니다. 불가능한 것은 없습니다. 나는 가능성을 믿습니다. 삶에서 얻을 수 있는 좋은 경험이 많이 있으며 그것들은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든다. 불가능한 일은 없습니다. 나는 가능성을 찾겠습니다. 모든 어려움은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준다. 새로운 날이 시작되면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것이다. 불행한 일이 있어도 나는 끊임없이 나아가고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은 성장의 기회입니다. 생각이 현실이 되기 전까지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있어서 감사합니다. 성공은 내가 만든 노력의 결과입니다. 오늘의 어려움은 내일의 성장을 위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내가 겪는 어려움은 나를 강하게 만들 것이다. 모든 일에 적극적으로 도전하여 더 나은 결과를 얻을 것입니다. 불안한 마음을 진정시키고 차분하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삶은 희로애락의 연속입니다. 나는 이 모든 것을 받아들입니다. 성공적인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노력이 필요하지만 나는 그 노력을 감내할 만큼 강한 사람이다. 모든 일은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오늘도 삶을 즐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불행이란 없다. 그저 학습과 성장의 기회일 뿐이다. 모든 일에는 좋은 면이 있습니다. 불행한 일이 있어도 그것은 나를 강하게 만들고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게 도와준다. 삶에서 느끼는 감사함은 우리를 더 행복하게 만듭니다. 오늘도 살아남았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삶은 끊임없는 변화와 성장의 과정입니다. 모든 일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오늘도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살았다. 삶은 끊임없는 성장과 발전의 과정입니다. 모든 상황에 긍정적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살아있는 것에 감사합니다. 내가 이겨낼 수 있는 어떤 어려움도 없다. 실패는 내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가르쳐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오늘은 내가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어떤 일도 내게는 가능하다. 내가 행복하면 주변 사람들도 행복해진다. 어떤 일이 있어도 나는 내 자신을 사랑합니다. 내일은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다른 사람들의 성공은 나의 실패가 아닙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나는 더욱 강해집니다. 내가 가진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려운 일을 겪으면 내가 더 강해지게 됩니다. 내가 현재 있는 상황에서도 행복할 수 있다. 내일은 더 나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내가 힘들어도 나는 더 나은 일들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 더 나은 삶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열심히 해보자. 내일은 더 나은 날이 될 것입니다. 모든 일에는 배울 점이 있으며 나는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내가 가진 문제는 언제든지 해결할 수 있다. 불가능한 일은 없습니다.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봅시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겠습니다. 불안이 찾아오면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입니다. 내가 지금 있는 자리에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자신감 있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진 자원들을 잘 활용하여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내일은 더 나은 내일이 될 것입니다. 모든 일에는 의미와 가치가 있다. 더 나은 삶을 위해 계속해서 노력할 것이다. 내가 해낼 수 없는 일은 없습니다. 내일은 더 나은 사람이 될 것입니다. 어려움을 극복하면 더욱 강해질 수 있습니다. 내일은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은 충분하고 나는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 노력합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연결과 소통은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내일은 더 나은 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려움을 극복하면 성취감이 느껴집니다. 내가 가진 장점을 살리고 나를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모든 일에는 의미가 있고 배울 점이 있습니다. 내일은 더 나은 하루가 될 것입니다. 더 나은 내일을 만들기 위해서 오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내가 지금 있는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모든 일에는 해결책이 있습니다. 내일은 더 좋은 날이 될 것이다. 내가 가진 잠재력은 무궁무진하다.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찾을 수 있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은 날입니다. 어려운 일도 해결할 방법은 있습니다. 모든 난관은 내가 이길 수 있습니다. 노력하면 결국 성취할 수 있습니다. 어려움을 극복하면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능력에 한계가 없다는 것을 믿습니다. 내가 지닌 장점과 능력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다. 능력은 연습과 경험으로 더욱 향상됩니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면서 자신을 더 발전시켜갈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더 나은 결과를 얻기 위해 노력할 수 있다. 내가 가진 것에 집중하면서 삶을 즐기겠습니다. 매일 성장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입니다. 어려운 시간을 이겨내면 더욱 강해질 것입니다. 모든 것은 해결될 수 있다.
삶에서 얻는 모든 경험은 나를 더욱 성장시키는 계기이다. 내가 겪는 어려움은 나를 강하게 만듭니다. 모든 사람은 저마다의 가치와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일을 위해 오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모든 일은 해결 가능합니다. 내가 가진 것들에 집중하면 더 행복할 수 있습니다. 미래는 더 밝아질 것입니다. 믿고 노력하면 언젠가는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믿음과 열정으로 나는 모든 것을 이뤄낼 수 있습니다. 불가능한 것은 없습니다. 나는 가능성을 믿습니다. 삶에서 얻을 수 있는 좋은 경험이 많이 있으며 그것들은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든다. 불가능한 일은 없습니다. 나는 가능성을 찾겠습니다. 모든 어려움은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준다. 새로운 날이 시작되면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것이다. 불행한 일이 있어도 나는 끊임없이 나아가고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은 성장의 기회입니다. 생각이 현실이 되기 전까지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있어서 감사합니다. 성공은 내가 만든 노력의 결과입니다. 오늘의 어려움은 내일의 성장을 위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내가 겪는 어려움은 나를 강하게 만들 것이다. 모든 일에 적극적으로 도전하여 더 나은 결과를 얻을 것입니다. 불안한 마음을 진정시키고 차분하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삶은 희로애락의 연속입니다. 나는 이 모든 것을 받아들입니다. 성공적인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노력이 필요하지만 나는 그 노력을 감내할 만큼 강한 사람이다. 모든 일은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오늘도 삶을 즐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불행이란 없다. 그저 학습과 성장의 기회일 뿐이다. 모든 일에는 좋은 면이 있습니다. 불행한 일이 있어도 그것은 나를 강하게 만들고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게 도와준다. 삶에서 느끼는 감사함은 우리를 더 행복하게 만듭니다. 오늘도 살아남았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삶은 끊임없는 변화와 성장의 과정입니다. 모든 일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오늘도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살았다. 삶은 끊임없는 성장과 발전의 과정입니다. 모든 상황에 긍정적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살아있는 것에 감사합니다. 내가 이겨낼 수 있는 어떤 어려움도 없다. 실패는 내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가르쳐줍니다. 오늘은 내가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어떤 일도 내게는 가능하다. 내가 행복하면 주변 사람들도 행복해진다. 어떤 일이 있어도 나는 내 자신을 사랑합니다. 내일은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다른 사람들의 성공은 나의 실패가 아닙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나는 더욱 강해집니다. 내가 가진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려운 일을 겪으면 내가 더 강해지게 됩니다. 내가 현재 있는 상황에서도 행복할 수 있다. 내일은 더 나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내가 힘들어도 나는 더 나은 일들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 더 나은 삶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열심히 해보자. 내일은 더 나은 날이 될 것입니다. 모든 일에는 배울 점이 있으며 나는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내가 가진 문제는 언제든지 해결할 수 있다. 불가능한 일은 없습니다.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봅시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겠습니다. 불안이 찾아오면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입니다. 내가 지금 있는 자리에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자신감 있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진 자원들을 잘 활용하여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내일은 더 나은 내일이 될 것입니다. 모든 일에는 의미와 가치가 있다. 더 나은 삶을 위해 계속해서 노력할 것이다. 내가 해낼 수 없는 일은 없습니다. 내일은 더 나은 사람이 될 것입니다. 어려움을 극복하면 더욱 강해질 수 있습니다. 내일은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은 충분하고 나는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 노력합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연결과 소통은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내일은 더 나은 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려움을 극복하면 성취감이 느껴집니다. 내가 가진 장점을 살리고 나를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모든 일에는 의미가 있고 배울 점이 있습니다. 내일은 더 나은 하루가 될 것입니다. 더 나은 내일을 만들기 위해서 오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내가 지금 있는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모든 일에는 해결책이 있습니다. 내일은 더 좋은 날이 될 것이다. 내가 가진 잠재력은 무궁무진하다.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찾을 수 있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은 날입니다. 어려운 일도 해결할 방법은 있습니다. 모든 난관은 내가 이길 수 있습니다. 노력하면 결국 성취할 수 있습니다. 어려움을 극복하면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능력에 한계가 없다는 것을 믿습니다. 내가 지닌 장점과 능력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다. 능력은 연습과 경험으로 더욱 향상됩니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면서 자신을 더 발전시켜갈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더 나은 결과를 얻기 위해 노력할 수 있다. 내가 가진 것에 집중하면서 삶을 즐기겠습니다. 매일 성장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입니다. 어려운 시간을 이겨내면 더욱 강해질 것입니다. 모든 것은 해결될 수 있다. 삶에서 얻는 모든 경험은 나를 더욱 성장시키는 계기이다. 내가 겪는 어려움은 나를 강하게 만듭니다. 모든 사람은 저마다의 가치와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일을 위해 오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모든 일은 해결 가능합니다. 내가 가진 것들에 집중하면 더 행복할 수 있습니다. 미래는 더 밝아질 것입니다. 믿고 노력하면 언젠가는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믿음과 열정으로 나는 모든 것을 이뤄낼 수 있습니다. 불가능한 것은 없습니다. 라는 가능성을 믿습니다.
삶에서 얻을 수 있는 좋은 경험이 많이 있으며 그것들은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든다. 불가능한 일은 없습니다. 나는 가능성을 찾겠습니다. 모든 어려움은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준다. 새로운 날이 시작되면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것이다. 불행한 일이 있어도 나는 끊임없이 나아가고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은 성장의 기회입니다. 생각이 현실이 되기 전까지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있어서 감사합니다. 성공은 내가 만든 노력의 결과입니다. 오늘의 어려움은 내일의 성장을 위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내가 겪는 어려움은 나를 강하게 만들 것이다. 모든 일에 적극적으로 도전하여 더 나은 결과를 얻을 것입니다. 불안한 마음을 진정시키고 차분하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삶은 희로애락의 연속입니다. 나는 이 모든 것을 받아들입니다. 성공적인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노력이 필요하지만 나는 그 노력을 감내할 만큼 강한 사람이다. 모든 일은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오늘도 삶을 즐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불행이란 없다. 그저 학습과 성장의 기회일 뿐이다. 모든 일에는 좋은 면이 있습니다. 불행한 일이 있어도 그것은 나를 강하게 만들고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게 도와준다. 삶에서 느끼는 감사함은 우리를 더 행복하게 만듭니다. 오늘도 살아남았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삶은 끊임없는 변화와 성장의 과정입니다. 모든 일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오늘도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살았다. 삶은 끊임없는 성장과 발전의 과정입니다. 모든 상황에 긍정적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살아있는 것에 감사합니다. 내가 이겨낼 수 있는 어떤 어려움도 없다. 실패는 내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가르쳐줍니다.